안녕하세요. 프리라이더 이기영입니다. 저는 뉴질랜드의 포터스라는 스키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 경치도 굉장히 좋고 오늘은 날씨도 굉장히 좋네요. 자, 그러면 저희가 재밌는 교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간단한 웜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부츠를 신기 전에 해야 되지만 이번에는 부츠를 신고 하는 법에 대해서 해볼게요. 발목을 먼저 풀어줘야 돼요. 발목이랑 손목을 같이. 저희는 지금 프리스타일 부츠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발목이랑 손목이랑 같이 충분히 풀어주세요. 자, 자, 다음엔 목이요. 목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돌려주시고. 자, 목의 근육이 쭉 당겨주도록 밑으로 쭉 당겨주시고, 반대편도 쭉 밀어주시고. 네. 자, 이번에는 어깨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어깨를 약간 덮여주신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근육을 좀 당겨주시고, 자, 그 다음 반대로 또 근육을 당겨주시고요. 이 동작이 좀 되면, 자, 그 다음엔 뒤로, 그 다음에 역시 반대로. 이번에는 허리를 풀어보겠습니다. 허리는 먼저 간단하게 돌리는 게 먼저예요. 허리를 충분히 돌려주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허리에, 허리 뒤에 근육을 살짝만 당겨주는 거예요. 그 당기는 방법은 아까 여기 뒤에 허벅지를 당기는 방법도 있는데 이번에는 무릎을 살짝 굽혀요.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주면서 여기 뒤가 당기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굽힌 상태에서. 모든 사람은 몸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웜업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 자신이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허리 쪽에 중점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무릎 쪽에 맞는 걸 중점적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자신에게 맞는 웜업 방법이 뭔지 보시고 그대로 많이 해보세요. 네, 이번에는 무릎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허벅지 부분을 풀어주겠습니다. 먼저 허리를 앞으로 굽혀서 뒤쪽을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쭉 길게요.
자, 모든 근육은 육 초 이상 당겨야지 조금 늘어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스트레치를 할 때 육 초 이상, 그러니까 속으로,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런 식으로 좀 길게 당겨서 해주세요. 너무 심하게 하시면은 오히려 근육이 다치니까 적당한 힘으로 당겨 주셔야 돼요. 네.